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로또 이십일 회와 이십이 회 방송 녹화에 방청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미스터로또 방송 자체 올려놓은 글을 보면 저희가 여러분의 로또가 되어드릴게요. 노래로 황금 잭팟을 터트리는 역조공 노래방쇼 미스터로또, 미스터트롯 이톱 칠과 황금기사단 칠 인이 치열한 노래 배틀을 펼쳐 내 팬에게 행운의 로또를 쏩니다. 오직 구십 인의 팬들에게만 주어지는 스페셜한 찬스. 내가 응원하는 팀이 이기면 전 세계 유일무이한 번쩍번쩍 황금 굿즈 대령이요. 님도 보고 돋다고 과연 행복 잭팟의 주인공은 누구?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신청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올려드릴 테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전체 아흔 명이 한정이라 금방 신청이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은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이십일 회차에 출연하는 게스트는 막강한 게스트들이 출연을 합니다. 탑 칠 트롯맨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진욱, 박성온이 출연. 황금기 사단장 박서진, 김용필, 재하, 조항조, 홍자, 설하윤, 송민준, 장송호가 황금기사단 용병으로 출격. 톱 칠 멤버들과 한판 노래 대결을 펼칠 예정이며 이날은 조항조 가수가 레전드로 출연을 합니다. 녹화 일정은 구월 십사일 목요일 예정되어 있네요. 시간은 미정이고요. 장소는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 스튜디오에서 녹화가 진행됩니다. 제이십일 회차는 오전 녹화 방송이고요. 이십이 회차는 오후 방송 녹화입니다. 홈페이지에서 상세한 내용 숙지하시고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구월 십사일 오후 녹화 이십이 회차 출연 라인업 역시 탑 칠 트롯맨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진욱, 박성온이 출연. 황금기사단 단장 박서진, 김용필과 아들 김윤혁, 재하와 엄마 임주리, 추혁진과 엄마 배영초. 이십이 회 방송에는 황금기사단 박서진 단장을 제외하고 모두 가족 동반 출연입니다. 이날도 한층 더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 많이 방청 신청하셔서 님도 보고 금도 따고 일석이조의 행운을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첨자는 구월 구일 개별 통지한다고 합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필히 신분증 지참하시고 팬덤의 의상 또는 응원도구 불가하며 입장 시간이 지나면 입장 불가합니다. 녹화 중 촬영 및 녹음 금지, 녹화 중에는 화장실까지도의 동의 불가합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방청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